어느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다. 제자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고 그 눈빛에는 외로움이 깊이 서려 있었다. 그는 부처님 앞에 조용히 앉아 한숨을 쉬더니 이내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요즘 너무나도 외롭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이 공허한 마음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고 가족과 함께 있어도 저는 늘 혼자인 것 같습니다. 이런 외로움이 너무 괴롭습니다. 부디 저에게 가르침을 내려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이 외로움을 없앨 수 있겠습니까? 제자의 간절한 목소리를 들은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셨다. 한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그저 깊은 연못을 응시하셨다. 연못은 바람 한 점 없이 고요했지만 그 속에는 하늘이 비치고 나무가 흔들리고 물고기가 유유히 헤엄치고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이윽고 부드럽게 입을 여셨다. 너는 외로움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는구나. 하지만 외로움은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익숙해져야 하는 것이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며 되물었다. 어째서입니까? 저는 혼자 있을 때 너무 힘듭니다. 가끔은 이 외로움이 나를 삼켜버릴 것 같아 두렵기까지 합니다. 사람은 원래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까? 우리는 서로 기대고 의지하며 살아야 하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셨다. 그렇다. 사람은 서로 기대며 살아간다. 하지만 너는 인간이 본래 어떤 존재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제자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다. 인간이 본래 어떤 존재인지요? 부처님께서는 다시 연못을 바라보며 말씀하셨다. 사람은 누구나 홀로 이 세상에 태어나고 홀로 살아가며 홀로 떠나간다. 네가 태어날 때 누구와 함께 태어났느냐? 제자는 잠시 침묵했다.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제 어머니 뱃속에서 혼자 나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을 이으셨다. 그렇다. 그리고 네가 이 세상을 떠날 때도 그 누구와 함께 떠날 수 없을 것이니라. 네가 사랑하는 이들도, 네가 의지하는 이들도 결국은 너와 함께 떠날 수 없다.
인간은 본래 혼자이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저는 혼자인 것이 너무 힘이 듭니다. 홀로 있다는 것이 두렵고 공허합니다. 왜 인간은 이렇게 외로움을 느끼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것은 그것을 아직 너의 일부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이니라. 네가 외로움을 거부하는 한 외로움은 너를 더욱 괴롭힐 것이다. 하지만 네가 외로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익숙해진다면 그것은 더 이상 너를 힘들게 하지 않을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다시 연못을 가리키셨다. 이 연못을 보아라. 바람이 없을 때는 고요하고 바람이 불면 잔잔한 물결이 일어난다. 하지만 바람이 불어도 연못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지 않느냐? 외로움도 그러하다. 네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외로움은 더 이상 너를 흔들지 못할 것이다. 제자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이내 조심스레 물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익숙해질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다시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 그리고 그 속에서 너 자신을 발견하라. 외로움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스스로를 온전히 이해하는 법을 배우거라. 외로움은 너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성장시키기 위한 길이니라. 제자는 그제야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외로움을 피하지 않고 그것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법을 익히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길이니라. 이제 제자는 더 이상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외로움을 없애려 하기보다는 그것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리고 점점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갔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외로움을 피하려고만 하면 그것은 더 큰 괴로움이 된다. 하지만 외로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익숙해진다면 우리는 더 이상 외로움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마라.
그것을 받아들이고 익숙해져라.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우리가 진정한 평온을 얻는 길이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본능적으로 외로움을 피하려고 합니다. 누구든 홀로 있는 순간이 찾아오면 불안해지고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은 조급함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누군가와 끊임없이 연결되려 합니다. 친구들과 연락하고 SNS를 확인하며 TV를 켜놓고 시끄러운 음악을 틀어놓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행동이 과연 외로움을 해결해 줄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을 벗어나려 애쓰지 말고 그것을 친구로 삼아라. 외로움을 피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욱 고독해지고 더욱 불안해집니다. 마치 어둠을 없애기 위해 손으로 허공을 휘젓는 것과 같습니다. 어둠은 손으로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둠 속에서 눈을 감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어둠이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있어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누구나 혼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인간이 태어나고 살아가고 떠나가는 과정 속에서 외로움은 피할 수 없는 동반자입니다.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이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깊은 고민을 털어놓았다. 세존이시여, 저는 외로움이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혼자 있으면 마음이 공허해지고 쓸쓸함이 몰려옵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잠시 잊을 수 있지만 결국 집으로 돌아오면 다시 외로움이 저를 덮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외로움을 없앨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시며 부드럽게 미소 지으셨다. 너는 외로움을 피하려고만 하는구나. 하지만 외로움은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라 너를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느니라. 제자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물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외로움은 너무 힘든 감정입니다.
저는 이 감정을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아무도 저를 이해하지 않는 것 같고 세상에 홀로 남겨진 느낌이 듭니다. 이 고통을 어떻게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자리를 일어나시더니 제자를 데리고 사원의 한 정원으로 향하셨다. 그곳에는 키가 큰 나무가 한 그루 서 있었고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이 펼쳐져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이 나무를 보아라. 이 나무는 혼자 서 있지 않느냐? 제자는 나무를 바라보며 대답했다. 예, 세존이시여. 이 나무는 주변에 아무런 다른 나무도 없이 홀로 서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으셨다. 그렇다면 이 나무는 외롭겠느냐? 제자는 한동안 생각하더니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나무는 분명 홀로 있지만 외로움을 느낄지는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나무를 가만히 쓰다듬으셨다. 이 나무는 외롭지 않다. 왜냐하면 이 나무는 스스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고 자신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이다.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것은 외부에서 채움을 찾으려 하기 때문이지만 진정한 성장은 외로움을 통해 내면에서 채움을 찾을 때 이루어지느니라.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을 이으셨다. 너는 외로움을 두려워하는구나. 하지만 세상의 성인들은 깊은 외로움을 경험하며 깨달음을 얻었다. 부처가 되기 전에 나는 긴 수행을 통해 홀로 명상하며 진리를 찾았으며 공자 또한 젊은 시절부터 길을 떠돌며 홀로 사색하는 시간이 많았다. 노자는 도를 깨닫기 위해 세상을 떠나 홀로 산속에서 생활했다. 왜 그들은 홀로 있기를 선택했을 것 같으냐? 제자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어쩌면 그들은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더 깊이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홀로 있는 시간은 우리를 가장 솔직하게 만들어준다.
외부의 소음이 사라질 때 우리는 진짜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자신과 마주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혼자 있으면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부족함과 상처가 드러날 수도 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성장의 시작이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을 이으셨다. 이 나무는 홀로 서 있지만 누구보다 강하지 않느냐? 오히려 군락 속에 있는 나무들은 서로에게 의존하고 있지만 이 나무는 오직 자신만의 힘으로 버티고 있다. 네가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다면 너 역시 이 나무처럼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깊은 깨달음을 얻었다. 그렇다면 세존이시여, 저는 외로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다. 외로움을 부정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너의 외로움은 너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가만히 귀 기울여 보거라. 너는 지금까지 외로움을 두려워하며 피하려 했지만 이제는 그것을 온전히 마주해야 한다. 그러면 외로움은 더 이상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너를 더 깊이 성장시키고 너 자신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깊이 생각에 잠겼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많은 이들이 외로움을 피하려 한다. 하지만 진정한 깨달음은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외로움을 벗어나려 하지 말고 그것을 너의 벗으로 삼아라. 그러면 너는 더 이상 외로움 속에서 괴로워하지 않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외로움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외로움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고통이 된다. 하지만 외로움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가 된다. 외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것을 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으로 받아들이자. 외로움을 기피하지 말고 그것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라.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우리가 진정한 평온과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다. 어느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다. 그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고 불안한 듯 손가락을 꼼지락거렸다.
그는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혼자 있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결국에는 더 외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거나 무시당할 때는 더욱 괴롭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면서도 동시에 그 관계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구나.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세존이시여. 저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행복할 것 같은데 막상 가까이 하면 그 관계에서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기시더니 제자를 데리고 사원의 작은 정원으로 걸어가셨다. 거기에는 여러 마리의 새들이 모여 있었고 한 마리는 나뭇가지 위에서 홀로 앉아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그 새를 가리키며 물었다. 저 새를 보아라. 저 새는 지금 혼자 있지 않느냐? 제자는 새를 바라보며 대답했다. 예, 세존이시여. 다른 새들은 무리를 지어 날아가는데 저 새는 혼자 나뭇가지에 앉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다. 그렇다면 저 새는 불행하겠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아닙니다. 저 새는 그저 혼자 있을 뿐입니다. 그 자체로 불행하거나 행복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다시 물으셨다. 너는 사람들 속에 있을 때 행복하다고 느끼지만 동시에 괴로움을 느끼기도 한다고 했지. 그렇다면 너는 지금 진정한 평온을 찾은 것이냐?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관계를 통해 행복을 찾으려 했지만 오히려 더 큰 불안을 느낍니다. 관계가 깨질까 두렵고 사람들에게 거절당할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더 집착하게 되고 상대가 저를 외면하면 크게 상처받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나뭇가지를 집어들며 말씀하셨다. 이 나뭇가지를 보아라. 내가 손에 쥐고 있는 동안은 안정되어 있지만 내가 손을 놓아버리면 땅에 떨어지게 된다. 너의 관계도 이와 같구나. 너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안정감을 느끼지만 그들에게서 조금이라도 멀어지면 불안과 두려움을 느낀다. 이것은 너의 마음이 타인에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생각에 빠졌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사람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평온해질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다. 홀로 걸을 수 없는 자는 무리 속에서도 길을 잃는다. 제자는 놀란 표정으로 부처님을 바라보았다. 무슨 뜻입니까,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설명하셨다. 자신의 중심을 잃은 사람은 타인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길을 찾으려 한다. 그러나 타인의 마음은 늘 변하기 마련이니 그들에게 의존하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 속에서 살게 되느니라. 진정한 관계는 타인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온전해질 때 비로소 맺어지는 것이다. 제자는 깊이 깨닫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을 이으셨다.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관계에 집착한다. 하지만 관계란 서로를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기 위한 것이니라. 외로움을 없애기 위해 억지로 관계를 맺으면 결국 그 관계는 너를 더욱 힘들게 만들 것이다. 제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은 듯 다시 물었다. 그렇다면 세존이시여, 저는 어떻게 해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다. 진정한 관계는 두 사람이 서로 온전히 독립적인 존재일 때 가장 건강한 모습으로 유지될 수 있다. 서로를 필요로 하기보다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할 때 우리는 관계에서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혼자 앉아있는 새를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저 새를 보아라. 저 새는 혼자 있지만 결코 외롭지 않다. 필요한 순간에는 다른 새들과 함께 날아가지만 그렇다고 무리에 의존하지 않는다. 너도 이 새처럼 되어야 한다. 사람들과 함께할 때는 기쁘게 어울리되 혼자 있을 때도 스스로 만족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외로움을 극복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니라. 제자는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겼다. 이제 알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제 가치를 찾으려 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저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기르겠습니다. 그리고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너의 길을 스스로 찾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좋은 인연이 너를 찾아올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께 깊이 절을 하며 감사를 표했다. 그리고 더 이상 관계에 집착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홀로 걷는 연습을 시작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관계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찾으려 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관심과 사랑을 갈구하게 된다. 하지만 온전히 독립적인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억지로 사람을 붙잡고 관계를 유지하려 하면 결국 그 관계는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 뿐이다. 하지만 우리가 홀로 설 수 있을 때 관계는 더 이상 우리의 필요가 아니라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는 선물이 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자. 홀로 걸을 수 없는 자는 무리 속에서도 길을 잃는다. 스스로의 길을 찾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온을 만날 수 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다. 너의 마음도 이 연못과 같으니라. 외로움이 찾아오면 너는 그것을 없애려 하고 어떻게든 달아나려 한다. 하지만 외로움은 바람과 같아 밀어내려고 할수록 더 강하게 밀려오느니라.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다. 그렇다면 저는 외로움을 어떻게 다루어야 합니까? 외로움이 찾아올 때 그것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아라. 지금 나는 외롭구나 하고 그대로 받아들이거라. 그러면 외로움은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너와 함께하는 벗이 될 수도 있느니라. 제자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되물었다. 외로움이 제 벗이 될 수 있다고요? 저는 외로움이 괴롭기만 한데 어떻게 그것이 저를 돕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피하려 한다. 하지만 진정한 깨달음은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과 가장 깊이 만날 수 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데리고 다시 사원의 정원으로 걸어가셨다. 바람이 흔들리는 나무들이 가득한 곳이었다. 부처님께서는 손을 들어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이 나무들을 보아라. 바람이 불어도 흔들릴 뿐 쓰러지지 않는구나. 하늘을 바라보아라. 구름이 떠가도 하늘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지 않느냐? 제자는 나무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예, 세존이시여. 나무는 바람을 피하려 하지 않고 하늘은 구름이 지나가도 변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다시 말씀하셨다. 너도 그러해야 한다. 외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외로움은 너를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네가 더 깊은 평온을 찾도록 도와주는 과정이니라. 제자는 그제야 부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렇다면 저는 외로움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됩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대답하셨다. 명상을 하거라. 명상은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니라. 내가 가만히 앉아 호흡을 가다듬고 내면을 들여다보면 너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평온이 깃들기 시작할 것이다. 외부의 소음이 사라질 때 너는 진짜 너 자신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군요. 저는 외로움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씀하셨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과 친해져라. 외로움이 너의 벗이 될 때 너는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가슴 깊이 깨달음을 얻었다. 외로움은 우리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와 늘 함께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외로움을 거부할 때 그것은 우리를 더욱 괴롭게 합니다. 외로움은 우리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와 늘 함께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외로움을 거부할 때 그것은 우리를 더욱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익숙해질 때 그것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외로움을 통해 우리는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받아들이고 익숙해지십시오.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우리가 진정한 평온을 얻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온과 지혜를 전했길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 달빛지혜 채널이었습니다.